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임대가 나오면 바로 계약되는 강남 역삼동 비드빌딩 사무실입니다. 해당 매물의 구조는 업무홀이 넓게 자리하고 미팅룸, 회의실, 휴게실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예순세 평, 임대료는 구백만 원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책정됐습니다. 강남권 중에서도 역삼동의 가성비 높은 사무실은 참 귀합니다. 매물의 위치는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이고 테헤란로를 기준으로 남쪽으로 대로변을 따라 내려오시면 됩니다. 꾸준한 관리로 건물 외관이 신축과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물 정보를 살펴보면 소재지는 강남구 역삼동, 용도는 업무시설, 주차 수용 총 십칠 대 중 무료 두 대 제공, 이천삼 년 삼월 십이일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임대 정보를 살펴보면 전용 면적 예순세 평, 보증금 구천만 원, 임대료 구백만 원, 관리비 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용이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고 꾸준한 내외부 관리로 우수한 내외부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사무실 내부는 직원 스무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업무홀과 미팅룸, 회의실, 탕비실 등 가장 완벽한 구조와 시설을 갖췄습니다. 주차장은 항상 쾌적하며 자주식이라 차종에 관계없이 대형 차량 및 에스유브이 주차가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렌트프리, 핏아웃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